자, 오늘은 좀 뜬금없지만 제가 그동안 모은 전재산을 공개하려고 하는데요. 시간 끌 것 없이 바로 보면 일단 통장이 은행별로 퍼져 있으니까 총자산을 볼 수 있는 토스에서 한 번에 인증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구십사억 구천구백사십육만 원 정도 있는데요. 거의 백억에 가까운 돈이죠. 아, 혹시 포토샵으로 합성한 거 아니냐고요? 네, 아닙니다. 지금 보다시피 실제 토스 앱이라 이렇게 새로 고침도 되고요. 그리고 여길 눌러보면 입출금과 저축, 대출금까지 싹 다 합친 거 맞습니다. 근데 사실 이게 다가 아니에요. 여기 국민은행 계좌에 있는 건 또 제외된 금액인데요. 여기에 얼마가 있는지 실제 은행 앱에서 바로 보여드리면 이 예금 통장 하나에만 현금으로 이백십칠억 팔천사백십오만 원이 있습니다. 근데 아직도 놀라시긴 일러요. 여기서 또 코인에 투자한 금액이 더 있습니다. 이번엔 피씨로 업비트 사이트에 접속해서 인증할 건데요. 지금 보다시피 여기에도 원화로 오십억 정도 있는 거 보이시죠? 당연히 이것도 포토샵으로 합성한 거 아니냐고 의심하는 분들 있을까봐 이렇게 여기 주소창 보시면 실제 업비트 공식 사이트 주소 맞고요. 여기 메뉴 하나하나 클릭 가능하고 드래그도 됩니다. 자, 이제 이렇게까지 인증했으니까 대부분 다 믿으실 텐데요. 근데 아닙니다. 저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재산 인증하는 사람들 절대 믿지 마세요. 삼 초 만에 싹 다 조작 가능합니다. 시간이 없으니 바로 보면 토스 같은 경우는 여기 밑에 기타 자산으로 구십팔억 있는 거 보이시죠? 이건 여기 내 자산 추가를 눌러서 가장 마지막에 있는 현금 직접 입력 버튼으로 얼마든지 마음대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. 실제 공식 앱에서 말이죠. 그리고 이 은행 앱도 마찬가지인데요. 이건 작년에 전청조 사건 때 자기가 오십일조가 있다면서 속일 때 썼던 방법하고 똑같습니다. 근데 지금 생각해봐도 오십일조는 진짜 말이 안 되는 숫자인 것 같아요. 방법은 실제 은행 앱을 누른 다음 비번 칠 때 잠시 숨기고 이 화면을 보여주는 건데요. 언뜻 보면 실제 같지만 사실 제가 조작한 겁니다. 지금처럼 화면을 캡처한 다음 그냥 윈도우에 깔려있는 그림판으로 이렇게 간단히 숫자를 바꿀 수 있죠. 아, 마지막 업비트 사이트는 어떻게 한 거냐고요? 이것도 엄청 간단합니다. 크롬에서 에프 십일을 누르면 오른쪽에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. 여기서 숫자만 내가 원하는 대로 살짝 바꿔주면 됩니다. 그럼 지금 보다시피 수십억이 아니라 수조 원까지 쉽게 조작할 수 있죠. 실제로 요즘 이렇게 재산 인증으로 믿게 한 다음에 갖은 방법으로 사기치는 수법이 유행이니까요. 이런 거 믿지 마시고 딱 하나만 기억하세요. 진짜 부자들은 오히려 숨기면 더 숨겼지 절대 이렇게 인증까지 하면서 현혹하지 않습니다. 오늘 영상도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만 눌러주세요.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